더 럭셔리 카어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놀라운 차량 중 하나를 소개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 블랙 모델입니다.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삼성, 최첨단 기술과 미래지향적인 혁신의 상징인 그 브랜드가 마침내 자동차 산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이번에 선보이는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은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기술과 성능, 그리고 고급스러움을 완벽하게 융합한 새로운 세대의 픽업 트럭입니다. 지능적이고 연결된, 그리고 프리미엄한 감성을 담은 이 모델은 모던 트럭의 미래를 제시하는 진정한 혁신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블랙 컬러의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깊은 우주 블랙 색상은 빛을 받으면 액체처럼 반짝이며 조형적인 차체 라인과 미래적인 실루엣을 강조합니다. 전면부는 완전히 새로운 디지털 플로우, 디지털 플로우, 디자인 언어를 적용했습니다. 전폭을 가로지르는 통합형 엘이디 라이트 바는 C자형 헤드램프와 하나로 이어지며 마치 살아있는 기계 생명체처럼 지능적인 인상을 줍니다. 중앙의 삼성 로고는 은은한 화이트 빛으로 빛나며 기술과 움직임의 융합을 상징합니다. 보닛은 근육질이면서도 부드럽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펜더는 강인함과 정밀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대담하면서도 균형 잡힌 비율이 돋보입니다. 삼성 SM 픽업은 블랙 크롬과 brushed 알루미늄이 조화된 이십일 인치 dual-tone 알로이 휠을 장착했습니다. 차체 옆면을 가로지르는 강렬한 캐릭터 라인은 앞과 뒤를 유기적으로 연결하며 정지 상태에서도 속도감과 세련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블랙 컬러는 스텔스 전투기를 연상시키는 강렬한 존재감을 부여합니다. 고급 호텔 앞에 서 있어도 험한 산길을 달려도 완벽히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도어 핸들은 flush 타입으로 설계되어 삼성의 스마트 액세스 기술을 통해 운전자가 다가가면 자동으로 돌출됩니다. 사이드 미러 대신 디지털 카메라가 장착되어 실내 올레드 스크린에 선명한 영상을 투사함으로써 시야 확보와 공기 저항을 동시에 개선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혁신적입니다. 엘이디 테일램프는 하나의 라인으로 이어져 있으며 삼성 갤럭시 디바이스의 미니멀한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테일게이트 중앙에는 화이트로 빛나는 에스엠 엠블럼이 자리하며 스마트폰으로 간단히 터치하면 전동 액추에이터가 작동해 자동으로 열립니다. 적재함은 고강도 복합 소재로 마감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모듈형 구조로 각종 액세서리와 전원 포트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캠핑 장비나 공구, 전자기기를 차량 배터리로 직접 구동할 수 있습니다. 범퍼 아래에는 자동으로 펼쳐지는 발판이 내장되어 있어 실용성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삼성 SM 픽업은 결코 평범하지 않습니다. 듀얼 모터 전기 시스템을 기반으로 최대 육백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오 초 만에 도달합니다. 이 차는 단순한 픽업이 아니라 주행의 짜릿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고성능 전기 트럭입니다. 인텔리전트 사륜구동 시스템은 도로 상황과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각 휠의 최적의 구동력을 분배합니다. 도시 도로든 거친 오프로드든 항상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어댑티브 서스펜션은 주행 모드에 따라 자동으로 승차감이나 스포츠 성능을 조절해 완벽한 밸런스를 유지합니다. 배터리 시스템은 삼성 에스디아이의 최첨단 고체전지 기술을 기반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칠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팔백 브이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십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 가전, 브이투엘, 차량 가정, 브이투에이치 기능을 지원하여 캠핑이나 비상시 가정용 전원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 냉각 시스템은 배터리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 안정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럭셔리 라운지를 연상시키는 고급스러움이 펼쳐집니다. 부드러운 천연 가죽, brushed metal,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블랙 인테리어는 외관과 완벽한 일체감을 이룹니다. 중앙에는 panoramic 올레드 디스플레이가 운전석에서 조수석까지 이어져 계기판, 인포테인먼트, 차량 제어 기능을 모두 통합합니다. 삼성의 소프트웨어 생태계와 완벽히 연동되어 갤럭시 디바이스와 데이터를 동기화하거나 스마트홈 기기를 차량 안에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햅틱 피드백 기능을 제공하며 삼성의 차세대 인공지능 비서 빅스비 오토, 빅스비 오토, 가 음성 명령을 인식해 운전 중에도 편리한 제어를 지원합니다. 실내 무드 조명은 주행 스타일이나 감정에 따라 색이 변하고 하만카돈, 하어먼 카어딘 과 공동 개발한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음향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을 모두 갖췄으며 내장된 생체 센서가 운전자의 피로도나 스트레스 상태를 감지합니다.
피로가 감지되면 차량은 자동으로 휴식 알림을 띄우거나 반자율 주행 모드로 전환해 안전을 보장합니다. 삼성 SM 픽업은 레벨 삼 자율주행 기능을 지원합니다. 라이다, 레이더, 비전 센스 카메라가 결합되어 차선 변경, 안전거리 유지, 자동 주차까지 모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오테이, over-the-air 시스템을 통해 소프트웨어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며 향후 신기능과 주행 알고리즘이 계속 추가될 예정입니다. 또한 엔브이에이치, 소음, 진동, 불쾌감, 성능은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차체 전체에 방음재를 적용하고 노이즈 캔슬링 스피커 시스템을 장착해 정숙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전기모터 특유의 부드러운 주행감 덕분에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는 고요하고 평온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 블랙은 단순한 트럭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보의 상징이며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파워를 하나로 융합한 새로운 세대의 프리미엄 픽업입니다. 삼성은 픽업의 개념을 완전히 재정의했습니다. 더 똑똑하고, 더 세련되고, 더 깨끗한 미래형 트럭으로 진화시킨 것입니다. 기술을 사랑하는 사람, 모험을 즐기는 사람, 그리고 혁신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원하는 사람이라면 이 차량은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럭셔리 카어즈였습니다. 오늘 소개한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 블랙 모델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세상에서 가장 럭셔리하고 미래적인 차량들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